컴퓨터나 좀 하다 보면 이제 하루 끝나고. 예.
길로? 뭐 3만원짜리가 뭐 있나 쥐치?
그러니까 뭐 광어 우럭 빼고 조금만 돼도 되니까.
쥐치.
예.
와, 쥐치 콜.
어?
와, 쥐치. 대박이다.
이렇게 주면 되겠나?
예.
어?
네.
이거 많이 줬다. 이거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, 아, 그러니까, 아이, 그,
저 며칠 전에도 여기서 그거 먹었어요. 밀복도 먹고 그랬어.
그래?
네.
예.
참 이거 뭐
아유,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4만 원 진짜.
아, 그러니까요. 아, 또 올게요.
그래, 들어가자.
네, 감사합니다.
들어가자.
어, 대박이다.
야, 많이 줬어.
자주 올게요.
그럼 너무 3만 원이야. 저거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
들어가십시오.
네.
아, 맛있는 쥐치. 아, 쥐치 나 진짜 먹고.